제5회 순천생활문화 밴드 경연대회 우수상 동심 7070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우수상 동심 7070 밴드 위 밴드는 제5회 순천생활문화 밴드 경연대회에서 뛰어난 연주 실력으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10월 18일 재단법인 순천문화재단 이사장. 네, 전달해 주십시오. 상장과 상패와 꽃다발 그리고 시상금 70만 원이 전달이 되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노경환 리더께서, 네, 밴드 리더께서, 예, 가운데 서시고요.
자, 이쪽 보시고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 가운데로 조금만 와주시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조금만 와주시고요. 뒤에 카메라 있으니까 뒤로 와주세요. 자, 찍겠습니다. 이쪽 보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네, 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응원 무대가 많이 오셨어요. 네.